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운동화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만큼 제가 지금 신발장에 있었던 20가지 신발을 다 가져왔어요. 안 가져온 신발들도 있지만 이 정도만 소개해도 여러분이 여기서 신발 하나는 골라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요즘 대세인 신발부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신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저처럼 발이 큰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거예요. 나는 평소에 발이 250이 넘는다 하는 분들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우선 여러분, 다들 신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나요? 우리나라 기성화는 대부분 230에서 250까지 나오는데 요즘에 운동화는 좀 글로벌 브랜드기도 하니까 250 이상 사이즈가 있는 브랜드들도 꽤 많아요. 그렇지만 외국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우리나라에서 구입했을 때 사이즈 제한이 많은 편인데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사이즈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나는 정 사이즈에 맞췄는데 뭔가 저녁만 되면 발이 많이 불편하고 만약에 이거 신고 좀 오래 걸을 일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발이 많이 불편하셨던 분들은 정 사이즈보다 딱 5 정도만 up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한 사이즈 up 말고 반 사이즈 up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저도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늘 250에 맞춰서 살았는데 저는 왼발보다는 오른발이 한 2mm에서 3mm가 큰 편이에요. 왼쪽은 250이 잘 맞는 반면에 오른쪽 발은 250보단 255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행에 갈 때 계속 걷다 보면은 뭔가 발이 계속 붓기도 하고 다음날 또 걸어야 되니까 발 붓기가 잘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행을 갈 때 5에서 10 정도 큰 운동화를 챙기는 걸 항상 추천드리고 있었고요. 요즘 그래도 사이즈 잘 나오니까 발 사이즈 큰 게 전혀 부끄러운 게 아니거든요. 내 발 사이즈를 잘 측정을 해보고 내가 그동안 너무 딱 맞게 신던 건 아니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여러분, 신발 사이즈만 약간 더 여유롭게 신어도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보면 이 발바닥이 이 무거운 몸을 지탱하느라 정말 많이 힘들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발이 편안한 신발을 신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정말 다양한 운동화 소개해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다들 운동화 어떤 거 많이 좋아하세요? 저도 원래는 나이키파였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요즘 아디다스 유행하는 거 아시죠? 아디다스 유행하면서 뭐 삼바, 가젤, 뭐 슈퍼스타는 좀 같고 유행하는 라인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아디다스보다는 나이키를 좋아하는 편이고 한 2년 전부터 미국에 갔을 때 저는 뉴발란스를 더 좋아하게 되었어요. 원래는 나이키를 더 좋아했는데 제가 미국 여행을 다니면서 점점 뉴발란스를 많이 구입하게 되더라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진짜 편한 신발은 뉴발란스에 있어요. 그래서 장거리 여행 가는 분들은 대부분 뉴발란스를 많이 챙기는 편이고요. 저 역시 편한 삶을 추구하고 장거리 여행, 장기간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뉴발란스 제품을 많이 모으게 되었어요. 아, 사실 앞에 두고서 많이 안 산다고 말할 순 없지만 그렇게 막 자주 사는 편은 아니거든요. 뉴발란스를 구입할 때는 조금 특별한 버전을 많이 구입하는 편이에요. 뉴발란스가 미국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미국에 가면은 뉴발란스 USA 브랜드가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막 스티븐 잡스 993 신발 이렇게 유행할 때 아시죠? 993에 USA가 붙으면 20만원대였고 USA 없이 여성용으로 구입하면 7, 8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었어요. 나이가 드니까 뭔가 그 USA 써져 있는 게 더 예뻐 보이고 뭔가 더 쉽게 구할 수 없는 제품에 관심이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나이키 덩크 이런 거 말고는 뉴발란스에서 좀 특별하게 나온 컬러들을 좋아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뉴발란스랑 보데가랑 함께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보데가는 카시나 요 정도 느낌? 근데 미국이니까 조금 더 크겠죠? 그런 편집샵과 함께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뉴발란스가 은근 콜라보를 진짜 많이 해서 이 보데가 시리즈도 있고 최근에는 스톤아일랜드랑도 했었고 미우미우랑도 함께 했었죠. 그런 식으로 콜라보를 되게 많이 하는데 이거는 10만원 초중반대에 구입할 수 있어요. 저는 아마 이걸 시애틀에서 구입을 했지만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귀여운 좀 심슨 같은 신발을 찾았던 분들한테 추천을 합니다. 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마 이게 574 같거든요. 그래서 신발이 되게 편하고요. 약간 통통한 느낌이 있어서 여름에는 덥겠지만 뭔가 신발이 포인트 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파란색이랑 노란색이랑 두 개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노란 요 스웨이드에다가 요 안감이 파란색이라서 뭘 신어도 되게 좀 봄에 상큼한 느낌을 담을 수 있더라고요. 260으로 구입을 했고요. 저는 뉴발란스는 260으로 구입하는 편인데 어떤 신발은 260이 조금 크기도 하고 어떤 거는 또 잘 맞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대체적으로 좀 발에 붓기가 없을 때는 큰 편이고 발이 많이 부은 것 같다, 오늘도 좀 팅팅 부었구나 싶을 때는 260도 널널하게 잘 맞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한 사이즈 up 추천보다는 반 사이즈 up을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도 가끔 헐떡거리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제 기억에는 제가 매치스 패션인가에서 구입했었던 이거를 아마 20만원 정도에 구입했을 거예요. 제가 워낙 이런 베이지 톤을 좋아해서 요 느낌이 약간 와인 코르크 마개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요 로고가 너무 이쁘고 제가 평소에 베이지 옷을 많이 입으니까 같이 코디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구입한 574예요. 574 라인이 워낙 이제 유명하죠. 뭐 너무 편하고. 근데 574 라인은요, 남성분들이 신기보다는 좀 키가 작고 발 사이즈가 아담한 분들이 신을수록 귀여운 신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까지도 괜찮은데 발이 많이 큰 남성분들이 신으면 조금 신발 느낌이 아예 죽더라고요. 이거 검색하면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255로 구입을 했고요. 255도 정말 잘 맞습니다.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지금 옷이랑 코디해도 되게 잘 어울리겠죠. 뉴발란스 USA를 어디서 구입하냐면 여러분, 경복궁 저 서촌인가 북촌 쪽에 매장이 하나 있어요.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는데 거기서 구입할 수 있는 USA 라인이 몇 개가 있습니다. USA라고 지금 뒤에 이렇게 USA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990이고요. 신발을 구입할 때 크림에 한번 검색을 해보면 외국에 나갔을 때 무조건 좀 특이한 신발이라고 사기보다는 크림에 한번 검색을 해서 아, 이게 지금 내가 지금 사는 금액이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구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990인데 260으로 구입했더니 조금 많이 커요. 이건 아마 제가 250으로 구입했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뉴발로 흰색 신발은 없어서 잘 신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 뭔가 신으면 약간 남자 신발 훔쳐 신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저처럼 발 큰 분들은 오히려 남자 사이즈에서 살 수 있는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기분 좋은 사이즈인 거예요. 그래서 외국에 나갔을 때 남자 사이즈로 물어보면 늘 재고가 있었고요. 뭐 황금 사이즈 막 230, 270 이런 게 아니니까 신발을 구입할 때 조금 더 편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여자 사이즈보다 남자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명품 신발 사도 똑같은데 만약에 내가 여자 사이즈 250을 신는다면 남자 사이즈 240이랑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꼭 신어보고 구입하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근데 뉴발은 뭐 255 신는 제가 255랑 260을 신었을 때 괜찮았다는 거. 이거는요, 뉴발이고 255로 구입했네요. 뉴욕에서 구입을 했고요. 도버 스트릿 마켓에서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미국 땅에 밟으면 도버 스트릿 마켓 있으면 무조건 가거든요. 도버 스트릿 마켓이라는 브랜드랑 콜라보하는 브랜드도 정말 많고요. 아, 아니다. 도버 스트릿 마켓이 아니라 키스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어요. 어쨌든 비슷한 느낌이고 도버 스트릿 마켓이 훨씬 큽니다. 근데 어쨌든 키스에서 구입한 것 같고 이거는 한 10만원 초반대에 구입을 했어요. 되게 통통한 신발이라서 지금 신기보다는 겨울에 신기 좋고요. 제가 신발 번호를 잘 모르겠어요. 안 써져 있네. 제가 제품명으로 다 넣을 거니까 정보 확인해 주시고 제 취향이 어떤 게 보이시죠? <laughs> 정말로 제가 뉴발 신발 중에 제일 잘 신는 제품이고 이게 뭔가 574처럼 생겼지만 990인가 그래요. 저는 이거를 LA에 있는 키스 매장에서 구입을 했고 키스 매장을 가보시면 알겠지만 뉴발란스 제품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크림에서 구하기 힘든, 크림에서 비싸게 판매하는 그런 제품들을 키스에서는 조금 더 정가에 구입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아마 제 기억에 20만원 후반대에 구입을 했는데 정말 잘 신고 다녔어요. 이거는 맨날 신고 다녔는데 이것도 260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260으로 구입했는데 저는 이 신발에 뭔가 일어난 듯한 느낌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신발 살 때 이런 밝은 그레이 컬러 사면 정말 어디에나 코디가 쉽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떤 신발을 사야겠다 할지 모르는 분들은 이런 회색 톤을 구입하는 걸 추천을 하고, 제가 워낙 USA 라인을 좋아해서 <laughs> 좀 허세의 느낌으로 구입하긴 했지만 이런 거 이제 비슷한 느낌으로 574에도 많을 것 같아서 꼭 이 제품을 사기보다는 그냥 뉴발란스 신발은 편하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디자인을 찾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쁘지 않나요? 정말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요 뉴발 로고 보이시나요? 우리나라는 뉴발란스라 써져 있지만 미국 뉴발란스는 요 빨간색 NB 로고가 써져 있습니다. 약간 나만 아는 그런 느낌?
이것도 이제 좀 결혼식장에 잘 신고 다니는 뉴발인데요. 이거는 우리나라 크림에서 구입을 했고 250으로 구입했더니 약간 작더라고요. 뭔가 약간 발끝이 말리는 느낌이 있어서 327은 반 사이즈 up해서 구입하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이게 아마 카사블랑카랑 콜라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초록 색깔이 요만큼 들어가 있으면은 그나마 10만원 초중반대였고, 그 켄달 제너가 신어서 유명했던 컬러가 있어요. 그런 거는 막 50만원, 60만원 막 이렇게 resell이 붙더라고요. 근데 너무 비싸잖아요, 인간적으로. 그래서 적절한 가격에 판매하는 제품으로 구입을 했고, 이거는 요 하얀 신발에 약간 포인트가 있어서 오피스 룩이라든지 좀 슬랙스나 셔츠 많이 입는 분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는 신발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뉴발란스에 비해서 훨씬 더 좀 포멀한 느낌이 있어서 결혼식장에서도 잘 신을 수 있고, 슬랙스에 어떤 좀 포멀한 운동화 찾았다 하는 분들한테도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뉴발란스 327은 좀 포멀한 느낌으로 추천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좀 이렇게 포멀한 자리가 굳이 없어서 캐주얼한 컬러로 구입을 했고요. 이것도 참 이쁜데 아직 못 신었어요. RC30이고 이거는 제가 미국 키스 매장에서 아마 $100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전 요 NB가 좋아요. 이 NB가 미국 뉴발란스 상징이거든요. 근데 뉴발란스를 좋아해서 뭔가 약간 못 구하는 제품이 더 갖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다들 덩크 비싸게 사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덩크는 저한테 잘 안 어울려서 뉴발로 모으고 있고, 요건 약간 이렇게 날렵한 뭔가 축구화처럼 생겨 있는데 밑에가 고무로 막 이렇게 있어요. 이거 우리나라의 다른 컬러로 여러 가지 나와서 제가 미국에서 샀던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었던 제품이에요. 컬러가 지금 이런 옷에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겠죠. 요새는 약간 좀 이렇게 반스타킹에 신기도 하고 예쁜 양말이나 이렇게 좀 루즈한 양말에 이런 신발 코디를 많이 하니까 그런 느낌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역시도 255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뉴발란스만큼 편한 신발이 뭐가 있냐 하면 살로몬이죠. 살로몬이 아마 워킹화로 되게 유명한 프랑스 브랜드로 알고 있어요. 이게 무신사 이런 데서도 저렴하게 살 수 있고, 근데 제가 사봤을 때 살로몬 컬러가 너무 많아서 뭐가 어디서 나온 특별한 컬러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이 원하는 좀 평범한 색깔로 구입하는 걸 추천을 하고요. 제가 맨 처음에 요 살로몬을 구입했을 때는 260으로 구입을 했어요. 왜냐면 이거에 동생 태호가 너무 잘 신어서 제가 이걸 한 2년 전에 구입했나? 그때쯤 어떤 사이즈로 구입하면 좋냐 했더니 살로몬은 무조건 1업을 하는 게 발이 훨씬 더 편하고 그리고 핏도 훨씬 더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특이한 게 이렇게 끈을 조여서 신을 수 있고요. 그냥 코디가 되게 잘 돼요. 요새 막 아식스도 많이 신고 트레킹화 같은 신발들이 유행을 하잖아요. 근데 외국 인플루언서 분들, 외국 패셔니스타 분들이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가 이 살로몬이라서 우리나라에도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는 좀 뜨는 브랜드였지만 지금은 스테디인 느낌? 그래서 다양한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서 뭔가 특별한 컬러, 리미티드 제품을 구입해도 되지만 진짜 밖에 나가면 뭐가 뭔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새 좀 관심이 떨어지는 브랜드입니다. 그렇지만 신발은 되게 편하고 개인적으로 저는 뉴발란스가 더 편하지만 뉴발란스만큼 편한 게 살로몬이라고 생각을 해요. 살로몬은 진짜 전문 워킹화 약간 이런 느낌이고 등산까지 갈 수 있는 느낌인데, 뉴발란스는 그것보다 패션을 조금 더 생각하면서 그래도 등산에 신고 가면 동산까지는 신을 만한 그런 브랜드가 아닐까. 그래서 저는 뉴발란스 찬양론자고요. 살로몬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뉴욕 키스라는 매장에서 구입을 했고, 저는 외국에 나가면 운동화를 꼭 구입해오는 편이에요. <laughs> 왜냐면 그 나라에만 있는 컬러는 이상하게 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운동화를 진짜 많이 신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살로몬 제품이고요. 약간 좀 카키색, 좀 연노랑 색깔이 이뻐서 구입을 했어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디자인이 아니라 이렇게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서 끈을 묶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까 보여드린 요 뉴발, 요 보라색 느낌이랑 비슷하죠. 뭔가 통통해서 봄에 신기보다는 겨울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통통한 신발로 구입을 했고 이것도 잘 신고 다녔습니다. 이것도 260이네요. 살로몬은 무조건 1사이즈 up해서 구입하는 걸 추천을 하고요. 지금 한물 갔죠. 이거는 아디다스의 이지부스트라는 신발이고요. 이거 제가 옛날에 공홈에서 정가에 구입을 했었어요. 이게 250이네요. 250인데 전혀 작은 느낌이 아니고 이지부스트는 약간 반 사이즈 up 작게 사도 되는 신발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몇 년째 신어서 너무 지겹지만 <laughs> 저는 솔직히 이거 밖에 신고 다니기에는 너무 유행이 지나서 저는 이거를 운동할 때 신고 다닙니다. 이게 밑판이 되게 두꺼워서 요거 신고 발목 삘 일이 없거든요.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나이키 베이퍼맥스를 여러분한테 진짜 많이 추천했었어요. 근데 제가 요새 베이퍼맥스를 안 신고 다니는 게 제가 베이퍼맥스만 신으면 발목을 삐더라고요. 요 굽높이가 높고 밑판이 좁다 보니까 제가 발목을 자꾸 이렇게 삐어가지고 한동안 좀 발목을 제대로 못 쓴 적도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때 아픔이 너무 무서워서 밑판이 넓었던 이지부스트를 한동안 잘 신고 다녔고요. 지금은 너무 좀 유행했던 제품이라 그런지 좀 촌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 하얀색으로 구입해서 이제 운동할 때 신는 신발로는 괜찮다. 아디다스 신발 중에 저는 요 신발이 진짜 제일 가볍고 편한 것 같아요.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은 사실 매년 매년 신어도 촌스러운 게 아니니까 이건 제가 250으로 구입을 했고 매치스 패션인가 마이테레사인가 그런 데서 구입을 했거든요. 이게 얼헤미라는 제품인데 진짜 가벼워요, 신발이. 진짜 가벼워서 여름에도 약간 이런 클래식하고 뭔가 슈퍼스타 느낌의 <laughs> 이런 신발을 찾았던 분들은 신으면 좋아요. 이게 옛날 우리나라에도 수입이 됐는데 되게 인기 없는 제품이라서 막 3만원 막 이런 식으로 싸게 팔았던 제품이거든요. 남자친구랑 같이 커플 신발로 신었는데 걔도 이거 진짜 편하다고, 여기 앞에 숨구멍이 있어서 여름에 신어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요. 이거 되게 다른 컬러로 나와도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뭔가 약간 우리나라의 듣보잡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진짜 편하고 진짜 시원해서 여름 신발로 강추하고 싶어요. 그리고 아디다스 신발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제일 많이 신고 다니는 게 이 제품입니다.
이거는요, 아디다스랑 웨일스 보너랑 같이 콜라보한 제품이고, 웨일스 보너가 되게 유명한 곳이래요. 저도 잘 모르지만 웨일스 보너 콜라보 제품이 워낙 많아서 여러분도 지나가 보면서 많이 봤을 거예요. 신발은 되게 가벼워요. 되게 가볍고 뭔가 가젤스럽게 생겼는데 이 천이 얇아서 여름에 신기도 딱이거든요. 근데 제가 베이지 컬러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제가 베이지도 좋아하는데 이 파란 끈이 너무 이쁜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파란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말이 이상하네. 무튼 이 베이지에 파란색이 포인트가 되어서 질문도 정말 많은 신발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크림에서 아마 되게 비싸게 판매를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뉴욕 도버 스트리트 마켓에서 정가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때 재고가 있어서 사긴 했는데 DP 상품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산다고 해서 진짜 잘 신어요. 이거는 진짜 진짜 편하고 되게 가볍고 이 혀 부분이 이렇게 막 구겨지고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제 최애 신발 중에 하나기도 해요. 요즘에 진짜 진짜 잘 신고 다니고 작년에도 진짜 진짜 잘 신었던 신발이라서 저처럼 편한 신발 찾고 베이지에 파랑 조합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강추할게요. 근데 솔직히 resell가로 사는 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저도 resell가 아니고서는 이거를 어디서 구하나 싶었는데 진짜 운 좋게 도버 스트릿 마켓 구경하다가 봤습니다. 아마 3층에서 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웨일스 보너 콜라보 제품이 있어요. 빨간색. 너무 예쁘죠? 사실 아디다스 하면 이 빨간색이 무조건 클래식 컬러 아닌가 싶은데 제가 남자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도 이게 up을 해야 된다고 해서 260으로 구입을 했어요. 근데 잘 맞는데 제가 아까 혀 부분이 베이지는 되게 구겨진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엄청 딱딱하고 여기가 실밥 때문에 되게 아파요. 그래서 저는 단 한 번도 이걸 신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도 신었을 때 이렇게 발등이 여기 닿으니까 여기가 너무 아파서 아, 그래도 오늘 한번 신어볼까 싶은데 색깔은 너무 이쁘거든요. 근데 단 한 번도 신지 못했고 아마 이것도 남자친구가 제가 사달라고 해서 크림에서 한 30만 원 중반대에 사줬던 걸로 기억을 해요. 끈이 너무 예쁘죠? 진짜 이거 아디다스랑 웨일스보너랑 콜라보한 거 강추. 진짜 너무 예쁜데 resell가로 잡혀있는 제품보다는 앞으로 만약에 더 나온다면 그때 관심 있게 resell가가 많이 오르기 전에 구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좀 콜라보한 제품들은 어디서 판매하는 거예요? 저도 막 그런 개념을 잘 몰라서 그냥 운 좋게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아디다스 하면 삼바죠. 이거는 벨로 삼바라고 이거는 미국에 있는 승현이가 선물로 준 제품이에요. 너무너무 고맙죠. 이게 약간 자전거 전용이라서 자전거 페달 밟을 때는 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신발 자체는 너무 예쁜데 무겁고 사이즈가 260이에요. 260인데 260 치고 이 신발 가죽이 좀 두꺼운 편이라 되게 편하게 신는 신발로는 좀 비추하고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약간 요즘 멋을 찾고 싶다 하는 분들, 사실 기본 디자인으로서 정말 많은 분들이 신고 다니잖아요. 약간 제니 신발이기도 하고 그런 느낌으로 신어도 되지만 착화감 자체는 좀 많이 무겁다는 거. 근데 한 10번 정도 신으면 길들여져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이 깔창에 요 브라운빛 도는 거 하며 요 하얀, 검은색 하얀색 포인트까지 완전 그냥 클래식 그 자체고요. 너무너무 소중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거 반스에서 나온 <laughs> 신발인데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게 일반 신발 느낌이 아니에요. 왜냐면 더 펑퍼짐하고 발볼이 엄청 넓게 나왔거든요. 이거는 반스 압구정 매장에서 구입을 했고, 반스 압구정 매장을 가면 압구정 로데오 매장이거든요. 글로 가면은 특수 사이즈를 정말 많이 판매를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255라서 어디서나 구입할 수 있지만 제 남자친구는 300인가? 300이 넘거든요. 그런 애들은 늘 뭐 운동화 사러 미국을 갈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압구정 로데오 매장에 유일하게 300 사이즈를 판매를 합니다. 코팅이 돼 있어서 뭐 묻어도 닦아내면 되는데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한데 신었을 때 착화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게 움직일 때마다 신발을 끌고 가야 되는데 뭔가 신어서 같이 이동하기보다는 내가 이 신발을 이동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실내화로 추천을 드리고요. 실내화 아니면 그냥 동네에서 그냥 사무실 갈 때 신는 그런 가벼운 신발? 근데 이 checkerboard가 귀여워서 샀습니다. 근데 여기 창도 이렇게 부드러운 쿠션이라서 그냥 이번 겨울에 몇 번 신긴 했는데 많이 신지 못했어요. 사실 이거를 제가 공항 갈 때 신으려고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신었을 때 뭔가 자꾸 벗겨지는 느낌이 있어서 살짝 손이 덜 가더라고요. 이것도 좀 크게 나와서 저는 250으로 구입을 했고 널널한 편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널널하게 나왔으면 길이가 잘 맞는지 봐야 돼요. 근데 길이가 너무 딱 맞으면 신을 때 앞으로 이렇게 쏠리면 발가락 아프니까 다들 넉넉한 사이즈로 구입을 하세요. 제가 진짜 안 신는 신발이 반스입니다, 여러분. 255로 이것도 아마 매치스 패션에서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반스도 비싼 라인이 있어요. 볼트 라인이 있는데요. 볼트가 조금 더 비싸고 구하기 힘든 약간 프리미엄 라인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스랑 어디 콜라보하거나 약간 특별한 문양이 있으면 볼트 라인이 되게 많고요. 그냥 패션 좋아하는 사람들이 볼트 라인을 막 쳐주고 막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초록색을 좋아하는데 초록색 스웨이드 느낌이 예뻐서 구입을 했어요. 근데 저는 반스 신발은 너무 무겁고 누구한테는 인생 신발일 수 있지만 저한테는 너무 불편한 신발이에요. 너무 무거워요. 이걸로 하면은 이 신발 한 3개는 들어야지 이거 한 장 나올 것 같은 그 정도로 너무 무거워서 손은 안 가지만 봄이나 여름에 패션을 조금 통통 튀게 신는 신발로는 반스가 참 이쁜 것 같아요. 왜냐면 예쁜 컬러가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건 아마 작년인가 2년 전에 구입해놓고 아직 한 번도 안 신은 신발입니다. 제가 요즘 신고 다니는 신발이고요. 스투시랑 나이키 콜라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가 나이키도 있지만 스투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엄청 진심으로 좋아하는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눈에 보이면 자꾸 구경하게 되는 브랜드가 스투시인데 스투시랑 콜라보했던 제품이고요. 이런 신발들은 이제 나이키 공홈에서 응모할 수 있어요. 근데 인기가 없던 제품이라서 저도 응모했더니 당첨이 됐지 뭐예요. 근데 제 주변에 있던 사람들 다 당첨돼서 그냥 저만 샀습니다. 20만원 초반대에 구입을 했고 원래 저는 이거 핑크색으로 된 신발을 구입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가격대가 높았던 건 아닌데 남자친구가 너 진짜로 그 핑크 신발을 얼마나 신을 수 있냐 해서 절충하고 구입한 게 이 아이보리 신발이에요. 예쁘죠?
나이키가 거꾸로 되어 있고요. 스투시는 가운데만 보이는데 그냥 일반 디자인이에요. 그냥 뭐 깔끔하고 꽤 편해서 운동할 때도 자주 신고 밖에 오래 걸으러 다닐 때도 잘 신는 신발이에요. 나이키 신발이 저는 그렇게 편하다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근데 나이키 신발 치고 에어맥스 치고 그렇게 무겁지 않게 잘 신을 수 있는 신발이 아닌가. 단화 세 가지가 남았는데요. 일단 비추천부터 가겠습니다. 이 신발 많이 구입해서 신고 다니죠. 마르지엘라 타비 슈즈고요. 이게 뭔가 연예인 분들도 많이 신고 인플루언서 분들도 많이 신어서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타비 슈즈를 잘 신고 다녀서 이 타비 운동화도 샀더니 진짜 최악의 신발이었어요. 이 발이 여기가 나뉘어져 있는데 진짜 이대로 그냥 상처가 다 난다고 보시면 돼요. 누군가에는 잘 맞겠지만 정말 제가 신었던 운동화 중에 가장 최악. 이건 아마 30만원 중반대인가 40만원 초반인데 마르지엘라 이렇게 써져 있고 정말 최악의 신발이었어요. 그래서 한 번 신고 물집이 잡혀서 두 번째는 양말까지 신고 했더니 정말 최악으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특별하게 생긴 신발은 사지 않는 걸 추천을 합니다. 정말 제가 신었던 운동화 중에 가장 쓰레기예요. 마지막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리오파라는 브랜드고요. 리오파는 약간 한남동 매장만 가도 판매하는 브랜드가 진짜 많아요. 마르지엘라 독일군, 아디다스 독일군에 비해서 조금 더 날렵한 디자인이라 여기를 좁게 꽉 끈 느낌으로 신기 좋아요. 네, 어쨌든 저는 베이지 컬러로 구입을 했고 워낙 베이지 컬러를 좋아하고 좀 튀지 않는 신발도 자주 신는 편이라서 잘 신고 다녔어요. 근데 아무래도 끈으로 조여놨다 보니까 신고 벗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꽉 끈을 해야지 예쁜 신발이란 말이죠. 이런 단화를 찾는데 독일군은 솔직히 너무 같고 그것보다는 조금 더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로 저는 리오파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색깔도 되게 다양해서 내가 원하는 취향에 맞게 구입할 수 있고요. 꽉 끈에서 오는 그 멋이 있는 신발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슬랙스나 포멀한데 클래식한 옷들을 입을 때 잘 신는 것 같아요. 마지막 신발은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할 수 있는 나이키 단화고요. 이거는 7.5 사이즈네요. 근데 남자 7.5라서 우리나라 255입니다. 나이키랑 제이크루랑 함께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여기 뒤에 나이키가 써져 있는데 이 하얀색 느낌이 정말 클래식하죠. 이거 진짜 이 신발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컬러별로 다 사거든요. 이게 네이버에 검색하면 제이크루랑 같이 콜라보한 제품으로 직구로 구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16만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냥 하얀색의 나이키 로고가 있는데 밑에 요 밑판이 베이지 컬러다 보니까 그냥 어디에 신어도 다 잘 어울리는 거예요. 뭔가 청바지 입은 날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냥 오늘 뭐 신지 싶을 때 데일리 신발로 정말 잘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신발치고는 불편하지도 않고 꽤 그래도 편하게 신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나이키를 너무 좋아하고 나이키 단화 궁금해 했던 분들은 이 제품 한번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아요. 유행보다는 그래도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서 아마 구입하시면 만족하고 잘 신고 다닐 것 같아요. 좀 무거운 편이긴 하지만 그렇게 무거운 느낌은 아니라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삼바에 비해서는 한 2분의 1 무게였던 것 같아요. 비슷한 느낌이지만 나이키 제이크루가 조금 더 가볍다는 거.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20가지 신발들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자취를 시작하면서 본가에서 신발을 다 가져온 건 아니에요. 그래서 좀 한정적으로 보여드리긴 했지만 비교적 최근에 구입한 신발들이고요. 그리고 제가 잘 신는 신발들이니까 여러분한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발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더보기에 적어둘 테니까 다들 참고해 주시고, 아직 판매하는 제품일 수도 있고 판매하지 않은 제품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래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